근데 이렇게 두 번만 씻으면 돼요? 아니면 더 씻어야 돼요?
두 번, 두 번 더 씻어야
두 번 더.
야, 이게 쌀이 좋다 그러니까 가은아, 이 물을 버리기가 아깝다.
그니까 이물 너무 아까워요, 진짜.
어. 오.
죽산마을표 조청, 어떻게 만들어질까요? 먼저 쌀을 씻어서 두 시간 정도 불려주세요. 그 다음 불린 쌀을 찜통에 넣고 스팀으로 쪄줍니다. 와, 맛있게 쪄지고 있네요. 쌀이 쪄지는 동안 조청의 맛을 좌우하는 엿기름을 준비해야 하는데요. 엿기름과 물을 일정한 비율로 잘 섞어주세요. 그런 다음 큰 솥에 걸쭉해진 엿기름과 맛있게 찐 쌀을 넣고 잘 섞어 식혜로 만들어줍니다. 식혜를 걸러내고 남은 조청을 따로 고아주세요. 눌어붙지 않게 푹 고아주면 맛있는 조청 완성!